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지원군 주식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룡전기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다뤘던 종목 다시 꺼내보겠습니다. 지난 영상 이후로 제룡전기 주가가 크게 움직이지는 않았습니다. 급등도 급락도 딱히 큰 이슈도 없었습니다. 근데도 다시 보는 이유 한 가지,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구조가 지금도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점. 지난번 영상에서 김 부장이 제룡전기를 보면서 가장 중요하게 봤던 포인트는 단기 테마가 아니라 전력설비 투자 사이클 안에 들어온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초고압이 아닌 배전과 중저압 쪽 포지션, 이 관점이 계속해서 유지되면서 오히려 관련 데이터들은 조금씩 더 유리하게 쌓이고 있습니다. 자, 우선 제룡전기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배경 설명을 말씀드리면은 최근 전력기기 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키워드인 AI와 원전, 그리고 전력망 교체입니다. 이거를 뉴스에서 보면은 다 비슷비슷하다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숫자로 판단을 해보면은 이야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 우선 최근 이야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AI 데이터 센터, 글로벌 데이터 센터 전력 사용량은 향후 5년간 연평균 두 자릿수 증가가 예상되고 있고, 국내에서도 수도권과 충청권 중심으로 대형 데이터 센터 증설 계획이 이미 확정된 상태입니다. 자, 데이터 센터의 특징은 전기를 많이 쓰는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써야 한다는 점, 그래서 변압기, 배전판, 전력 제어 설비 투자가 필수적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자, 다음은 원전 관련 이야기입니다. 자, 원전도 마찬가지로 최근 정부 기조는 신규 원전 플러스 기존 원전 수명 연장 쪽으로 명확하게 방향이 잡혀 있습니다. 원전 하나가 다시 돌아간다는 것은 단순히 발전소 하나의 문제가 아니고 그 전기를 도시와 산업단지로 보내기 위한 전력망 전체를 다시 손봐야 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초고압 설비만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중저압과 배전 쪽 설비, 배전 설비 쪽 수요가 훨씬 넓게 깔립니다. 이 내용들이 제룡전기와 어떻게 연결되느냐, AI 센터든 원전이든 공통점은 전기가 많이 만드는 게 아니라 전기를 끊임없이 안정적으로 보내야 하는 구조입니다. 데이터 센터는 24시간 멈추면 안 되고 원전 전력은 출력이 크기 때문에 그대로 기존 전력망에 얹으려면 배전과 변압 구간을 반드시 보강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초고압 송전 설비는 이미 대형주들이 맡고 있습니다. 증설 속도도 느리고요. 그리고 반대로 데이터 센터 증설, 원전 수명 연장처럼 민간 지역 단위로 늘어나는 전력 수요는 중저압 배전, 변압기 쪽에서 반복적으로 수요가 발생합니다. 자, 여기서 제룡전기가 바로 실제 납품과 실적이 이어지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AI나 원전 이야기가 나올 때 제룡전기는 같이 오를 수 있다는 테마주의 성향보다는 전력 설비 투자가 집행될수록 뒤에서 매출로 연결되는 구조적인 종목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은 분들께서 이미 이 좋은 이야기들이 주가에 작년에 다 선반영된 거 아니냐는 합리적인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제룡전기는 이미 한 차례 강한 상승을 보여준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번 올랐던 종목의 공통점은 처음 상승할 때는 이야기보다는 수급이 먼저 붙고 그 다음에는 기대가 가해지면서 한번 꺾이기 마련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대부분 이런 종목들은 두 갈래 길로 갈리는데요. 이야기만 남고 주가는 계속 빠지는 종목, 그리고 수급을 정리한 뒤에 다시 실적 구조적으로 평가받는 종목. 자, 우리가 봐야 할 거는 제룡전기가 이 중에 어디에 속하는지입니다. 자, 지금 제룡전기는 확실히 제룡전기의 주가는 고점 대비 많이 내려와 있지만은 거래량을 보시면은 고점에서 터졌던 거래량과는 성격이 완전히 다르다는 점, 위에서 터질 때는 거래량 급증, 지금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 점진적 감소. 이거는 투매가 나오는 구조가 아니라 투매의 구조가 아닙니다. 기대 수급이 정리되고 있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즉 다 끝났다는 흐름보다는 다음 판단을 위해서 정리하는 구간에 가깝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가격대에서 실적 수주 흐름이 주가에 어떻게 지지를 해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느 가격대부터 이 구조가 깨진다고 봐야 하는지, 이거를 뉴스와 산업 구조로 보았고, 이제 차트 순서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제룡전기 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 이 차트에서 중요한 거는 어디서 바닥을 찍었냐 보다는 제룡전기는 이미 한번 강한 상승을 경험했던 종목이고 지금은 급등 이후에 구조를 다시 정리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자, 일봉에서 핵심 구간, 7월 초에, 작년 7월 초에 47,150원 이 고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한 번에 무너졌느냐 하면은 그거는 아닙니다. 급락으로 끝난 차트가 아니라 가격대를 낮추면서 시간을 쓰는 조정에 있는 흐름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눈에 띄는 거는 제룡전기는 올라갈 때도 내려갈 때도 계속해서 36,000원에서 37,000원대 이 부분 여기로 다시 되돌아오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단순한 지지 저항이 아니라 현재 시장 참여자들이 이 종목을 이 가격대로 보고 있는, 이 가격대로 보겠다, 합의가 이루어진 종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37,000원에서 38,000원 구간이 이 합의가 36,000원에서 37,000원입니다. 36,000원에서 37,000원 이 구간이 합의가 이루어진 영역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 작게 흔들릴 수는 있어도 방향이 쉽게 결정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38,000원 부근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38,000원. 이 가격을 넘기 전까지는 아직까지는 평가가 바뀌었다고 말하기는 어렵고, 반대로 거래량이 붙으면서 이 가격대를 돌파해준다. 자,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중기 흐름을 다시 보게 되는 자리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봉에서 느껴지는 거는 급하게 결론을 요구하는 분위기가 아니라 이 종목이 이 가격대를 본인 페이스대로 소화를 하고 있다는 점. 자, 이럴 때일수록 차트를 과하게 해석할 필요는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주봉으로 큰 흐름 짧게 한번 보겠습니다. 제룡전기는 과거에 이제 10만원대까지 시장 평가를 받아본 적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 말은 테마가 한 번 붙었다가 끝난 종목이 아니라 한 번은 구조적으로 평가를 받아본 이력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주가의 위치는 그 고점과 비교하면은 비교적 많이 내려와 있지만 그렇다고 바닥권에서 끌어올리는 구간도 아니라는 점, 지금 주봉의 제룡전기는 중기 흐름 안으로 다시 정렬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자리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제룡전기는 일봉에서 아까 말씀드린 36,000원에서 37,000원 구간, 네, 여기서 중심 가격대에서 방향을 기다리는 구간이고, 위로는 38,000원, 네, 이 전후가 해석이 달라지는 구간입니다. 주봉에서는 급이 없는 종목이 아니라는 점만 간단히 확인을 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차트와 이슈를 보면은 제룡전기는 오늘 설명을 덧붙여서 결론을 만들 종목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차트와 수급, 거래량 모두 지난번에서 정리했던 기준에서 벗어난 것은 없고, 이런 종목은 말이 늘어나는 시점이 아니라 가격이 움직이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판단을 해보아야 되는 점, 지금은 판단을 추가할 구간이 아니라 기준을 유지하는 구간으로 유지되고 있지만, 다만 한 가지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제룡전기를 그냥 전력기기 중 하나로 보는 시점과 이 종목이 어떤 가격대를 지나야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지 구조로 보는 시점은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정보를 얼마나 더 아느냐가 아니라 이 종목을 어떤 기준으로 해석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자, 같은 제룡전기를 보면서도 누구는 지루하다고 떠날 수가 있고 누구는 다음 장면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뉴스를 더 봐서가 아니라 이 종목의 작동 방식을 이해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그 차이에서 갈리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제룡전기를 지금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조금이라도 헷갈리시는 분들, 네, 지금 제 화면에 나오는 이 번호로 제룡전기의 재룡, 네, 이렇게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제룡전기가 멈춰있는 구간인지, 제 기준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구간은 어디인지 제 기준에서 정확히 해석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차트와 이슈를 통해서 종목을 한번 짚어보았는데요. 이 짧은 영상 하나로 김 부장이 종목을 보는 모든 기준을 전부 설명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 시청 이후에도 이 종목을 계속 홀딩해도 되는지 아니면은 지금 신규로 진입이 가능한지 헷갈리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김 부장은 종목을 볼 때 항상 보유자가 유리한 가격이 어디인지, 어디가 깨지면 안 되는 자리인지 이 기준을 세우고 시작을 합니다. 이 기준이 없으면은 수익이 나도 결국 다시 토해내게 됩니다. 자, 보유 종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배너에 있는 번호로 종목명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명 또는 단순히 종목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답변을 드릴 거고요. 만약 전화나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무료 신청 링크라고 보이실 겁니다. 여기 링크 들어가셔서 간단한 체크만 몇 가지 해주시면은 자동으로 신청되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김부장 기준으로 신청 주시면은 김부장 기준으로 이 종목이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보유, 진입, 이탈 기준을 가격으로 딱 잘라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혼자 고민하시면은 답 찾기가 어렵습니다.
기준이 필요하신 분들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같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에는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준비해둔 특별 영상도 있으니 그 부분 꼭 확인하셔서 혜택 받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힘실어 주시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명확한 기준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 중에서는 아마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차트는 이해하겠는데 이걸 매번 혼자 판단하기가 너무 어렵다. 네, 그 말씀이 정상입니다. 직장 다니시면서 집안일 하시면서 뉴스 보고 차트 보고 종목 하나 판단하는 게 원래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김 부장은 공부만 쌓아두는 방식을 쓰지 않습니다. 지금 신청하는 분들께는 세 가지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자책입니다. 기본 용어부터 중급, 고급 전략까지 이론만 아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써먹을 수 있게 정리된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 직장인 기준에 맞춘 매매 구조입니다. 하루 종일 차트 못 봐도 장중에 계속 매달리지 않아도 지금 뭘 해야 되고 뭘 안 해야 하는지 판단할 수 있게끔 정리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핵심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정보가 부족해서 손실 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문제는 정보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 부장 굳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종목 찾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설정만 하시면은 김 부장의 기준대로 종목이 먼저 뜨는 구조, 그것을 만들어 놨습니다. 단타, 스윙, 중장기 전부 분리가 돼 있고 HTS도 휴대폰도 둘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즉 오늘 뭘 봐야 되지 이 질문 자체를 안 하셔도 됩니다. 종목을 찾는 게 아니라 조건에 맞는 종목만 골라보는 구조입니다. 이거는 모든 분들께 권해드린 내용은 아닙니다. 지금도 뉴스 따라다니고 유튜브 몇 개 보고 혼자 매매해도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굳이 신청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기준 좀 정리하고 싶다, 혼자 판단하다가 실수하는 구간이 너무 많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만 신청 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로 상단에 나오는 문자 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전자책 검색기 설정, 지금 쓰고 있는 기준 이 세 가지 차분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문자나 전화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무료 신청 폼 링크, 여기 들어가셔서 신청 주시면은 자동으로 신청 되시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서 편하게 매매하시길 바랍니다.